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에 공부할 단어는 로그 함수의 활용, 두 번째 이제 로그 부등식을 이야기를 할게요. 자, 로그 부등식은 뭐냐? 바로 밑 또는 진수의 미지수를 포함하는 부등식입니다. 로그 방정식은 방정식, 즉 는이 있었다면은 부등식은 당연히 이렇게 부등호들이 존재하겠죠. 자, 부등식은요, 우리가 지수 부등식 했던 것처럼 자, 밑조건, 진수 조건 걸고, 자, a가 1보다 클 때, 즉 밑이 1보다 크냐, 밑이 1보다 작냐에 따라서 구별된다는 거. 밑이 1보다 크면요, 부등식이 그대로, 얘는 진수 조건 한 거예요. 밑이 1보다 작으면요, 부등호가 바뀐다라는 거. 이 부분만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얘는 지수 부등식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써주시고요. 자, 이제 풀이 형태를 볼 건데 얘도 지수랑 비슷해요. 밑을 확인을 하세요. 자, 밑이 같다면 진수만 비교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항상 밑이 1보다 크냐, 밑이 1보다 작냐, 이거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밑이 같으면 부등호가 그대로, 그리고 그대로고 밑이 1보다 작으면 부등호가 바뀌는 거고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자, 밑이 다르면 로그는 밑이 같아야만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같게 하고, 이제 같으면 다시 또 이 과정을 반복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밑이 미지수다. 밑이 미지수면은 우리가 지수에서도 했었어요. 밑이 1보다 클 때, 그리고 밑이 1보다 작을 때 각각 구분해서 따로따로 확인하고, 그리고 뭐 진수 조건이라든지 모든 조건을 통틀어서 같다고 놓고 우리는 각각 같을 때 같을 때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된다. 그리고 이 로그 a의 x가 반복이 되는 경우는 당연히 우리는 치환하고, 만약에 범위가 주어져 있다면 범위를 꼭 재설정해서 확인을 할 것. 자, 그리고 지수의 로그가 있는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여기 이 로그랑 밑이 같은 로그를 사용합니다. 전혀 상관없는 로그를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수 부등식에서 했던 것처럼 또는 로그 방정식에서 했던 것처럼 이런 중복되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꼭 좀 확인을 하고 문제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또 풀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자, 밑이 2분의 1입니다. 그죠? 자, 먼저 뭐부터? 진수 조건부터. 자, 그러면 진수 조건은요, x-1 0보다 크네요. 아, 그러면 x는 1보다 크다가 진수 조건.
자, 그럼 밑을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부분을 똑같이 바꾸겠습니다. 얘는 2분의 1의 제곱이에요. 그죠? 그러면 2가 나가는데 분모로 나간다고요. 그죠? 분모로 나갑니다. 그러면 얘가 2분의 1 로그 2분의 1의 x-1이라고요. 이렇게 바뀌겠죠. 로그 2분의 1의 x-1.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2분의 1을 위로 올리면요, 루트가 돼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양변을 우리는 어떻게 하자? 2를 곱하자. 2를 곱해서 이쪽으로 넘기자는 거죠. 그러면은 2 로그, 자, 2분의 1 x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로그 2분의 1 x 마이너스 1. 그러면은 여기 2를 위로 올리는 건 좀 편하잖아요. 자, 그럼 올려보면요, 로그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리고 부등호 있고 로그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 자, 나는 이제 진수끼리 비교를 합니다. 제곱 그리고 x 마이너스 1인데, 자, 밑이 어떻습니까? 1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부등호는 바뀐다고요. 꼭 이런 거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x의 제곱 바로 할게요. 마이너스 3x 그리고 1 넘어오니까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러면 2하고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자, 식이 더 크니까 양 끝으로 가겠네요. 작은 거보다는 작고 그리고 큰 거보다는 큽니다. 그러면 이 식하고 또 아까 맨 처음에 진수 조건 걸어놓은 거하고 이 두 개의 공통인 부분, 그래서 x는 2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가 이제 정확한 정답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로그가 나왔을 때 항상 뭐 첫 번째 생각할 게 2분의 1 올리지 말고 곱해서 2를 올리자는 거, 그리고 밑 1보다 작다라는 거, 그래서 부등호 바뀐다라는 거, 그리고 진수 조건 항상 확인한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잘 확인해 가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자, 이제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맨 처음에 또 진수 조건 보고 갑시다. 그런데 얘는 x는 0보다 크고요. 자, 얘는 x가 0이 아니면 돼요. 그러니까 x제곱이 0보다 크는 0보다 커도 되고 0보다 작아도 되는데 공통이니까 얘죠. 이렇게 진수 조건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게 보면은 이렇게 제곱이 되어 있는 건 우리가 지수를 못 내리니까 치환을 합시다. 자, 로그 x라는 걸 우리는 t로 치환을 할게요. 그럼 얘는 2가 밖으로 나오니까 2 로그 x입니다. 자, 그럼 t의 제곱 넘어오니까 여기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그죠? 그러면 3하고 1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자, 그럼 t는 자, 식이 더 크니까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t는 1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t를 돌려놓으면은 로그 x라고 하는 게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그리고 t도 로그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지수를 로그를 지수로 바꿔도 되고요. 이거를 로그로 바꿔도 되고, 그러면 x는요 10의 마이너스 세제곱보다 작거나 같고, 자, x는요 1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런데 자, 얘는 x는 1000분의 1보다 작거나 같아요. 근데 이 조건 얘가 계속하면은 0도 포함하고 음수까지 다 되는데 진수 조건을 걸어야 되겠죠. 0보다 크다. 그리고 x는 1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된다라는 거, 이런 내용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수의 로그가 있는 경우인데요. 자, 밑이 10인 로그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한다? 똑같이 양변에 상용 로그를 한다. 근데 진수 조건부터 걸고 갈게요. x가 0보다 큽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양변에 로그를 하면, 자, 로그 100 그리고 x 로그 x제곱 그리고 로그 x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여기를 찢어보면은 로그 100 플러스 로그 x의 로그 x. 그러면 얘는 우리가 앞으로 끄집어낼 수 있잖아요. 자, 그리고 얘도 3으로 나가니까, 자, 정리를 할게요. 2 플러스 로그 x의 제곱 그리고 3 로그 x. 그러면 이제 또 로그 x가 반복이 되는 거니까 우리는 치환. 자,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합시다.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3t 플러스 2는 0보다 작아요. 2라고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식이 더 작으니까 어때요? t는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 자, 그럼 얘는 로그 x로 바꿔봤더니 이렇게 되네요. 자, 로그 x라는 것은 자, 로그 10 그리고 로그 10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는 안 바뀝니다. x의 범위는 10보다 크고 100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가 진수 조건에 만족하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답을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지수가 로그 x니까 똑같이 상용 로그를 해보면요. 자, 로그 x의 로그 x제곱 그리고 로그 하고 x의 제곱분의 1000.
자, 나누기는 우리가 빼는 거니까, 자, 이거 내리면 자, 로그 x의 제곱이 될 거고, 빼면은 로그 1000이니까 3, 그 다음 마이너스 자, x 제곱이니까 2 빼고, 이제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잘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로그 x를 t로 치환을 하면 자, t의 제곱 플러스 2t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자, 식이 더 큽니다. 3하고 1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작은 것보다는 작을 거고요. 큰 거보다는 클 겁니다. 그럼 다시 우리는 돌려놔야겠죠. 자, 로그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로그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 그러면 x는 자, x가 0보다 큽니다. 진수 조건 항상 놓치지 맙시다. 그러면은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그리고 10의 x는 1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는 뭐가 붙어야 된다고? 뒤에 0. 이 진수 조건이 붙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x는 0보다 크고 1000분의 1보다 작거나 같고요. 그리고 x는 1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부등식 지수의 로그가 있는 경우는 그 로그와 밑과 똑같은 로그를 사용해서 문제를 풀자. 그렇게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한대요. 그러면 얘네들은 우리가 이제 항상 우리가 보시면 자, 로그 3의 a, a가 양수거든요. A가 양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 a가 진수 조건이니까 a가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로그 3의 a가 0보다 큽니다. 아, 그러면은 a는요 3의 0제곱보다 큽니다. 모든 실수에서 만족하니까 이게 양수거든요. 그러면 지수로 바꿨더니 이렇게 되네. 그럼 1이니까 아, 범위가 나오는 거야. a는 0보다 크다가 아니라 1보다 크다. 이 조건이 나왔고, 그 다음에 모든 실수에서 만족을 하려면 자, 2차 부등식이니까 어때야 된다고요? 붕 떠 이 경우여야 된다고요. 그래서 x제곱의 계수가 양수였고 판별식, 자, 여기에 계수는 이겁니다. 마이너스 2 곱하기 로그 3의 a 곱하기 x, 바로 이 부분이 계수예요. 여기 x 뒤에 로그를 쓴 이유는 ax 쓰면 이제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우리가 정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 짝수 공식을 해볼게요. 자, 로그 3의 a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로그 3의 a, 얘가 0보다 작다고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로그 3의 a 그리고 로그 3의 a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으니까, 자, 로그 3의 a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을 우리가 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로그 3으로 바꾸자고. 로그 3의 3. 얘는 로그 3의 1이죠. 아, 그럼 밑이 또 1보다 큽니다. 아, 그러면은 a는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 범위와 이 범위 동시에 만족하는 거니까 얘가 답이 되는 거죠. 요거 여러분들 꼭 좀 잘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최고차항이 계수가 양수여야만 아래로 볼록일 거고, 그리고 모든 실수니까 판별식 0보다 작는다, 떠 있어야 되니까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수에서도 마찬가지로 로그도요, 이제 활용해서 보면은 이런 문장형 문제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 문장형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뭐 딱히 어려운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잘 기억해서 풀이를 하도록 합시다. 뭐 화재가 발생한 건물의 온도는 시간에 따라 변하고요. 자, 초기 온도 이걸 기억하라 그랬어요. 자, x분 후의 온도 이거. 그게 이제 이게 식이 성립한대요. 자, 초기 온도가 20도래요. 그러니까 T0가 20인 거죠. 그죠? 그리고 8분의 9분, 8분의 9분 만에, 그러니까 x분 후에, 자, 이게 x가 8분의 9란 소리예요. x분 후. 온도가 180까지 갔대요. 180까지. 아, 그러면 요게 F8분의 9가 뭐냐면은 180이랍니다. 그러면 300 이거 올랐다고 할 때 끝났어요. 그럼 이걸로 우리가 뭘 구하냐면요, 바로 이 K를 구할 수 있죠. 왜? T0 알고 X 알고 그거 X의 함수값을 뭘 넣었을 때 그 결과도 알고. 자, 그럼 이걸로 K를 먼저 구합시다. 자, 그러면 F 8분의 9라고 하는 것은, 자, 초기 온도 20이었고요. 플러스 K 로그 8분의 9, 즉 8 곱하기 8분의 9 플러스 1이죠. 그럼 10이잖아요. 약분하고 10. 그러면 1. 아, 그러면 20 플러스 K가 180이란 소리예요. 그럼 K는 160. 자, 이제 340 이상이 된다라고 합니다. 340 이상. 뭐가? 초기 온도는 정해져 있으니까. 자, 그러면 이 식 그대로 보고 따라 할게요. 자, 초기 온도 20이고요. 초기 온도 20 플러스 K는 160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제 K 값에다가 그대로 넣을게요. 160 그리고 로그 8x 플러스 1입니다. 얘가 뭐라고요? 340 이상 된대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우리가 문제를 풀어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20 빼보면 160 로그 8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20을 빼니까 320. 자, 나눠지죠? 그래서 로그 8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2. 그죠? 자, 그러면 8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것은 10의 제곱. 그러면 8x는 99. 자, 그럼 x는 8분의 99. 즉, 얘는 뭐다? 320도 이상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8분의 99분 이상. 그죠? 그러니까 최소 시간은 는이 있으니까 8분의 99분이 된다라는 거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A가 1보다 크면 부등호는 그대로다. 자, A가 1보다 작으면 부등호가 바뀐다. 기억하라 그랬죠. 자, 밑이 같을 때에 밑이 1보다 크면 부등호 그대로, 밑이 1보다 작으면 부등호 바뀐다. 똑같죠? 자, 밑이 다르면은 우리는 로그는 밑이 같아야 계산이 되니까 밑변환 공식을 사용해서 같게 만든다라는 거. 만약에 밑이 미지수라면 밑이 1보다 크다, 밑이 1보다 작다를 각각 확인해서 거기에 맞는 범위만 찾으면 된다고요. 그리고 반복이 될 때는 치환한다라는 거, 그리고 범위 재설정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지수의 로그가 있으면 그 로그의 밑하고 똑같은 로그를 사용을 해서 부등식을 푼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